아, 자, 이제 형 바다에서 용이 나오는데 바다가 어디 있어, 형? 어?
성전,
그렇지. 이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네. 성전에 놋바다가 있다는 얘기가 아주 자연스럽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러면 창세기 1장 25절인가 거기에 그 큰 물고기라고도 번역되고 또 용이라고도 번역되고 큰 물고기가 나와 안 나와?
음, 나와,
근데 창세기 1장 그 25절인가 그쪽에 있는 그 탄님은 형 나쁜 게 아니야. 죄나 악과는 상관이 없어.
음,
마치 죄의 모양은 가졌으나 죄는 없는 예수와 같은, 예수가 인성을 입었어 안 입었어?
입었어.
그렇잖아. 우리하고 똑같이 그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왔는데, 근데 죄의 모양은 있으나 죄는 없어. 그치?
음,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아이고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거잖아.
음,
근데 그 레위 쪽에 속해 있는 걔네들은 그 자기도 연약에 쌓여 있어 안 쌓여 있어?
연약이 쌓여 있어.
그 레위족이.
음,
근데 이제 그 연약에 쌓여 있어서 자기네들도 짐승 양 또는 짐승 소, 그 비둘기 뭐 이런 걸로 해 안 해?
해,
한단 말이야. 그걸 형, 그걸 갖다가 리웨야탄이라 그런다고.
음,
자, 해봐 형. 원래는 리워야탄 이렇게 한글로 음역을 했는데 리웨 해봐봐.
리웨,
리웨 그러면은 그게 어원이 라와 해봐봐.
라와,
연합하다, 결합하다 그런 말이야. 근데 솔로몬 성전 안에 그 놋바다가 있어 없어?
있어.
그 바다에서 용이 나오는데 사실 그 제일 큰 용이 대제사장인 거야.
음,
근데 예수가 땅에 있었더라면 대제사장이 됐어 못 됐어?
못돼.
못 됐어.
음,
왜냐면 그 레위 계통으로 하는 <coughs> 그 대제사장들이 있어 없어?
있어.
그 대제사장이 있단 말이야. 근데 사실은 세상 죄를 싸가지고 죽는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기도 한 거지.
음,
그러면 예수가 살아있으면 그리스도가 와 안 와?
알아.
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일 큰 용은 예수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인자가 모세가 들었던 뱀 얘기 나오잖아.
어, 음,
놋뱀 얘기. 그렇듯이 인자도 달려야 하리니 그래 안 그래?
어,
근데 죄의 모양은 있으나 죄는 없어 예수는이.
어,
그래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어린 양인데 모든 죄를 싸가지고 죽으니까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죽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리워 야탄도 전부 다 그러니까 용과 연합하다 그런 말이잖아 이게.
어,
근데 창세기 1장 25절에 그 큰 탄님들 복수형으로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왜 그 탄님을 그 복수형으로 하고 그랬을까요?
겟돌림, 그 다음에 탄님, 하탄님 이렇게 해서 복수형으로 했단 말이에요.
음,
형, 대제사장이 있으면 그거를 돕는 제사장들도 있어 없어?
있어.
그래서 그걸 복수형으로 한 거예요. 근데 그걸 전부 다 합쳐서 리워 야탄이라고 얘기하는데 리웨 해봐봐.
리웨,
그래서 야탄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27장 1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 야탄, 꼬불꼬불한 뱀 리워 야탄을 벌하시고 용을 죽는다고 얘기를 용을 죽인다고 얘기를 해 안 해?
어, 해.
그날에. 자, 근데 예수가 죽을 때 우리라는 사람 생각을 다 묶어 죽어 안 죽어?
묶어 죽어.
원죄도 묶어서 죽잖아요.
어,
그랬을 때 리워 야탄이라는 우리들도 다 끝장나는 거야.
음,
우리들 자신이 리워 야탄인 걸 알아야 되고 꼬불꼬불한 뱀인 거를 알아야 돼. <laughs> 형, 왜 꼬불꼬불하다고 얘기를 했을 것 같아?
음,
형 봐봐봐. 666이라는 말 계시록 13장 18절 읽어줘봐요. 하면서 좀 이따 그래 그러니까 건물 성전 그 예루살렘 성전에 제일 큰 용이 있는 거야.
어,
대제사장하고 제사장들이기도 했다고. 근데 이거를 큰 물고기라고도 번역을 했고 고래라고도 번역을 했어요. 다 오역이야.
어, 어,
사실 거기에서 그냥 예수, 죄의 모양은 있으나 죄는 없는 예수 이렇게 해버리면 되게 좋기는 좋은데 일단은 바다는 성전 안에 있는 거야.
어,
성전 안에 있고 거기에는 거기서 손을 씻는 애들이 그 제사장들 맞아 안 맞아?
맞아.
손발을 씻고 그러는 애들이란 말이야. 근데 왜 꼬불꼬불한 뱀 리워 야탄이라고 얘기해? 이게 사실 형 666이거든?
응,
자, 600이라는 말 이제 처음에 가면은 되게 그 간단하게도 쓰여져. 그러니까 사본에 따라서 그 형 사본에 따라서 알레포 사본하고 알렉산드리아 사본 뭐 이런 게 있어, 형이.
음,
02 그 파피루스 접에 025번 뭐 046번 뭐 이런 그다음에 대다수 필본이라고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뭐냐면 666이라고 기록을 했어요, 형이.
음,
666이라고 기록을 했는데 그 중에서 C로 시작되는 게 있고 VG로 시작하는 사본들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레네우스 그쪽에서 얘기했던 그 교부잖아요.
음,
그들이 얘기했을 때는 616을 썼다고.
음,
666. 근데 그게 짐승의 수고 사람의 수인 거는 변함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근데 겸이 같은 경우도 666을 택하는 거야.
어,
근데 사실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를 666이라는 거 아니야?
음,
그걸 합쳐서 사람 생각이라고 얘기하는데 사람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돼 안 돼?
원수가 돼.
원수가 된다고. 이제 봐봐 형.
이 옛뱀이라는 666이 이래. 자, 퀴, 값 이거 이렇게 안 나와. 에이씨. 자, 크리스토스 처음에 시작할 때 형 퀴라고 그래. 퀴로 시작을 하잖아. 크리스토스 그랬을 때 우리는 이렇게 하잖아.
음,
근데 헬라어는 좀 이렇게 꼬부러져 있어.
음.
퀴 해봐봐.
귀,
퀴라 그래. 퀴라 그러고 그 다음에 크시 해봐봐.
크시,
크시. 크시.
크시.
자, 근데 원래는 요게 시그마거든. 요렇게 생긴 게 시그마거든요.
음,
시그마인데 이게 꼬리에 가서 붙으면 이렇게 돼버려. 자, 이건 봐봐. 어떻게 보면 이게 뱀 두 마리가 합쳐진 것이기도 해. 그러니까 옛사람과 옛뱀이 합쳐진 거나 똑같다고 해.
음,
옛사람과 제사장들이 합쳐진 거나 똑같은데, 자, 크리스토스 그럴 때도 이걸로 시작을 해, 안 해?
해, 어,
이걸로 시작을 하잖아. 크리스토스 그랬을 때도.
어,
그러니까 근데 이걸 6이라 그러고 이걸 6이라 그러고 이걸 6이라 그랬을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를 누구 생각이? 사람 생각이, 그 사람 생각이 흉내를 낸다 그런 말이요.
음,
근데 형 봐봐. 이 퀴도 그렇고 이게 다 꼬불꼬불해 안 꼬불꼬불해?
꼬불꼬불.
왜곡되다 그런 말이야.
음,
왜곡되다. 사람 생각을 얘기하는 거. 이거 뱀이 나무 이렇게 칭칭 감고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이런 모양이.
음,
그러니까 이것도 왜곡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시그마도 꼬불꼬불해 안 꼬불꼬불해?
꼬불꼬불.
뱀이 머리 들고 서 있는 모양이잖아.
음,
그러니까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를 666 이걸 통칭해서 누구 생각?
사람 생각.
그래서 사람의 수, 그 짐승의 수, 근데 사람이라고 얘기해 짐승이라고도 얘기해.
짐승과 사람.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본 그 수는 사람의 수라 그러잖아.
음.
읽어줘봐, 그거 찾았으면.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
자, 그렇게 됐지. 666 나와 안 나와?
나와.
근데 요건 안 나와. 이건 스텝 한 번에만 나와, 형. 요거이.
음, 음,
요거이. 그래서 이게 너무나도 꼬불꼬불한 뱀 모양을 닮아서 666이라 그랬는데 이거 총체적으로 말하면 누구 생각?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이 이렇게 왜곡돼 있다 그런 말이야. 그럼 지금 세계 기독교회는 777로 나온 적이 있을까 없을까?
음,
단 한 번도 없어요.
없어.
그리스도가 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10이라는 그 12라는 그걸로도 나올 수가 없다고. 그래 안 그래요?
어,
근데 우리는 요한복음 4장을 했을 때 물샘이 나오고 7장에도 그 생명 강물이 나와 안 나와?
나와.
자, 봐봐 형.
근데 봐, 우리 자 은혜와 진리 시대에 왔을 때는 율법 쪽에 있는 게 아니지.
어, 음,
은혜와 진리 쪽에 있는 거잖아. 짐승 제사 쪽에 없잖아.
어.
하나님이 친히 여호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전이가 돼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죽어도 살겠고로 나오는데 모든 것에 모든 호칭적 머리도 누구 안에서 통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어제 형하고 할 때 봤지만 그 뭐야 그리스도도 아니, 하나님도 누구 안에 있겠다?
그리스도 안에,
그러면 성경에서 머리는 단 하나 누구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요. 근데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그 zero unity가 돼서 도킹을 해서 기름 부음이 되니까 한 몸 한 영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한 몸 한 영이 돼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세례, 죽음, 부활, 승천, 재림을 다 이루었어 안 이루었어?
이루었어.
다 이루어서 이제는 지금 그리스도의 현존으로서 복음 전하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야 형이.
어, 그래요.
그래 안 그래? 그렇게 됐단 말이야. 자, 스룹바벨 성전도 그렇고, 아니 처음에 솔로몬 성전이지.
음,
다 헐려졌잖아.
음,
다 헐려지고 그랬는데 바벨론 포로 당할 때 다 헐려졌잖아.
음,
그랬다가 다시 재건을 하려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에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건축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개축이지 어떻게 보면.
음,
근데 단만 남고 그랬잖아.
음,
그것도 결국은 그것도 솔로몬 성전, 예루살렘 성전인 거지.
음,
자, 헤롯도 그 에돔 사람이 했지만 에돔 사람의 에서지. 그쪽에서 그 건축을 했지만은 예루살렘 성전인 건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스룹바벨 성전, 솔로몬 성전, 헤롯 성전 이거 결국엔 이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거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회파가 돼 안 돼?
회파돼.
회파가 되어버렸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건물 성전 중심으로 했던 대제사장이고 제사장들이 다 끝난 거 맞아 안 맞아?
끝났어.
다 끝났다고, 다 끝났다고. 그 이제는 건물 성전이요, 우리라는 몸 성전이야. 우리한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는 몸 성전이잖아.
몸성.
왜? 이제 안에 거하고 바깥 거를 요한복음 4장 사마리아 여인 그 사건에서 얘기를 해, 안 해?
해.
그 다음에 그 지금 눈에 보여지는 예수도 그 여자의 남편이 아니라고 얘기하잖아.
음,
모세 오경도 남편, 사마리아 오경도 남편이 아니고.
음,
그리고 지금 이때 예배를 해라고 얘기를 해, 안 해?
해.
그렇게 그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러잖아.
음,
그러면 형 물샘이라는 게 봐봐 형, 물샘이라는 게 우리 안에도 그 궁창 윗 궁창이 생성이 되지.
어,
근데 그러면 이건 아랫 궁창물인데 이거하고 아랫 궁창물하고 그 윗물하고 내용이 동시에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그게 집주와 같으니라 종과 주와 같으니라 그런 얘기잖아.
같아야 돼. 음,
그래서 이제 우린 그래서 지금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첫째 부활에 우리는 참여하게 됐다 그런 말이야. 자, 근데 그리스도들로 우리가 나타났으면은 이런 것도 다 감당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어디를 가냐면은 골로새서 1장 24절을 가봐봐. 골로새서 1장 24절.
없는데?
골로새서 1장 24절이 없다고?
다른 데는
있어.
없어.
아, 있다고. 골로새서 잘 봐봐. 골로새서 들어갔나?
24절?
1장 24절.
없어.
아이, 내가 가서 볼게. 왜 나는 있는데 왜 거기는 없어? 골로새서 1장 잠깐만. 여기 이게 눌러서 나오잖아. 24절. 있어 없어 형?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 그렇게 얘기를 해, 안 해?
음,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래. 자, 우리는 지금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들인 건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리스도로서 남은 고난을 몸된 교회에, 자, 우리가 형 복음을 전할 때 그리스도가 나가고 성령이 나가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물샘, 그럼 물샘 생명강물 성령 자체가 그리스도이기도 한 거지.
음,
그게 나가서 저들한테 머리를 두면 베레시트 성전 또는 성령의 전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기 위해서는 이 내 육체에 채운다라는 말은 땅에 말뚝 박고 살아간다, 복음을 위해서 살아간다.
복음을 위해서 산다.
그치. 그리스도의 원뜻이 너 나야 불러준 사랑의 사랑의 그거를 위해서 살아가게 돼 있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간직하는 거야.
음.
말씀을 간직하는 거야. 그 다음에 전도서 12장 13절도 가봐봐. 구약이야. 아, 이 전도서가 어디 가서 붙어있냐 이것도. 12장 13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laughs> 형, 모든 아담족들의 창세기 1장 첼렘 아담족의 본분이 뭐다?
하나님 그리스도를 경외하라.
아니, 그것도 그렇지만 여기 명령을 간직할지어다.
아, 명령.
여기는 명령이라고 얘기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사랑 맞아 안 맞아?
맞아.
그 말씀 간직이야 이제 우리는.
음,
말씀 간직이야. 그게 바로 경외야 형이.
어,
그러니까 신약은 하나님이 직접 1대1로 와서 그리스도가 네 안에만 비춘다 그래 안 그래?
음,
그게 어떻게 더 이상 경외, 두려움이 되겠냐고.
음, 어,
두려움이 될 수 없잖아. 이제 사랑인 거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잖아.
음,
그게 뭐라고? 사람의 본분이다.
본분,
본분이라는 말 한번 보자. 본분이 뭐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담 전체가, 그 아담족 전체가 그걸 간직, 샤마르 해봐봐.
샤마르,
울타리 치다, 간직하다 그런 말이잖아.
음,
그의 명령에 대해서. 그 본분이라는 말이 뭐요?
콜,
콜은 형 통이라는 말이야.
어,
<laughs> 그러니까 사람은 통째로 하나님 거다 그런 말이야.
음,
아담은 통째로 그렇다 그런 말이야. 아니 우리가 아도나이 주였었는데 대상으로 있었는데 우리하고 한 몸이 됐어 안 됐어?
됐어.
그럼 그 머리 하나지 뭐 딴 게 있겠어요?
음,
그러니까 머리만 붙잡고 가는 거예요. 아니 머리 붙잡고 서로 이렇게 싸우라는 얘기요?
아니야.
<laughs> 오직 머리만 바라보고 가는 거지 뭐. 머리가 기름 부음을 부어주니까 그냥 흘러가는 거지. 그러니까 우린 그리스도라는 머리에 지체 맞아 안 맞아?
맞아.
아니 만약에 붙어있지 않고 떨어지면 끝나버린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이미 그건 심판이야. 그불의 그 못이고.
음,
그렇다고. 아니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에서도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이름이 포도나무 아니야?
맞아.
아니 그리스도에 붙어있으면 그리스도들 아니야?
음,
그래서 그 연합체가 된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동거 동행한다는 게 그냥 한 몸 한 영이 그게 최고야.
음,
그게 하나님의 나라 맞아 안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우리를 창조한 목적이 있어 형. 에베소서 가봐봐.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럴 때 선하다라는 표현이 아가도스냐 칼로스냐 이걸 봐야 돼. 절대선이냐 상대적 선이냐. 여기선 아가도이스니까 뭐예요?
절대.
절대선이야, 절대선이. 그러니까 절대선은 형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우리 자신이 되어지는 거지.
음,
그럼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 자체가 그리스도가 나가고 하나님이 나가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게 그 진리의 말씀이 머리를 두어야 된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형 첫째 부활에 참여했으면 이미 녹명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이미 생명책에 녹명된 거예요. 뭐 다윗이라든지 어떤 사람들 보게 되면 나를 당신의 생명책에서 흐리지 마십시오. 그런 표현도 있어 없어?
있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그 뭐야 염라대왕하고 옥황상제 그쪽에 가면 그 명부가 있어 없어? 명부가.
<laughs> 있어.
근데 전부 다 한자로 적혀 있지. <laughs>
어,
다 컨닝 치는 거야, 컨닝. 근데 내세하고 내세 천국 내세 지옥은 없어요, 형이.
음,
상태 천국 상태 지옥일 뿐인 거지. 아니 하나님이 왔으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 맞아 안 맞아?
맞아.
사람 생각이 머리로 있으면 지옥 맞아 안 맞아?
맞아.
그 지옥. 지들이 지옥을 살고 있으면서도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 형. 그치?
음,
그럼 절대선은 창조 사역을 해내는 거야. 저들도 누가 되게 하라?
그리스도가.
그렇지, 그리스도가 되게 하라 그런 말이야. 그럼 우리는 창조에 속했는가 한번 그 말씀을 통해서 돌아볼 수도 있어야 되긴 하는 건데.
음.
자, 디모데전서 가봐봐. 디모데전서. 디모데전서 4장 6절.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여기 좋은이라는 말이 뭘로 돼 있어? 여긴 칼로스로 돼 있네.
음,
아까 상대적 선으로 여긴 돼 있네. 이거 형 이런 경우 사실 좋은 뭐 그렇게 돼 있는데 뭐 아가도스는 안 써 있어? 이런 경우 형 아가도스로 쓰는 게 더 나아?
음,
아가도스로 쓰는 게 훨씬 낫다고.
음,
얘네들 그 헬라어도 지금 디모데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써버린 건데 그냥 이것도 아름다운 개념으로 써버리긴 한 거네, 하기는.
음.
일꾼. 근데 형 지금 상대적 선일 수밖에 없는 게 저들도 되어져야 돼, 안 되어져야 돼?
되어져야 돼.
저들도 되어져야, 그 머리를 둔 집이 되어져야 절대선이니까. 디모데전서 6장 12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자, 그리스도가 우리한테 머리 뒀어, 안 뒀어?
말이 좋았어.
자, 그럼 영생, 우리도 영생 아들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영생을 취한 거 맞지?
음,
그리스도가 머리를 뒀으니까. 그리고 사랑해 하니까 뭐 그게 다인 거지.
음.
히브리서 13장도 가봐봐. 히브리서 13장 13장 21절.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아이 좋아 안 좋아 형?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안 좋아? 그냥 한글만 읽어도 좋잖아.
어,
그 다음에 이제 로마서 15장 2절 같은 경우는 선한 일에 그 열매를 맺게 하려 하심이라야. 형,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은 딱딱한 단단한 식물을 먹는데 단단한 식물은 뭐가 있다?
씨.
씨가 있어, 씨가.
음, 음.
그럼 그리스도가 있다는 얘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런 거라고. 그래서 저들한테 해석해서 소화시켜줘야지. 아, 형, 새끼, 독수리 새끼인데, 양 한 마리를 잡아다가 통째로 주면 그거 먹어?
음, 뭐,
<laughs> 아이고야. 그 쪼개서 주잖아, 찢어서.
음,
찢어서 주기는 해. 우리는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끄집어냈어, 형이.
음,
끄집어내서 우리는 그냥 그리스도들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도 맞아, 안 맞아, 형?
맞아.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도 맞는다고. 아니, 꼭두각시면 어때, 그지?
음,
그렇게 죽음으로 사랑했던 너 나야 불러줬던 그거면 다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형, 집을 지으려면 뭐가 덮여져야 완성이요?
지붕,
지붕이 덮여져야지. 뭐 그 머리 뚜껑 아니야?
음,
그래야지 완성되고 그래야지만이 또 그리스도가 안에 와서 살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원래 완성된 집은 그래서 지붕이 있는 집을 얘기한다고. 지붕이 있는 집을 얘기한다고. 형 지금 요한복음 서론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어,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어, 그게. 반드시 그리스도들이 되라 이 말이잖아.
음.
자, 우리는 진짜 완벽한 상속자가 됐어. 야고보서 1장 4절 읽어줘봐요. 야고보서 1장 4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 텔레이오 해봐봐.
텔레이오.
텔레이오이 그랬는데 그 완전하게 넘겨받으라 그런 말이야.
어,
여기서 그 홀로 클레로이 해봐봐. 그게 상속이라는 얘기인 건데 이거 클레로스는 형 상속이야.
홀로 클레로. 음,
근데 거기 홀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완전한 상속이야.
음,
완전한 상속. 우리는 말씀 상속. 그리스도가 머리를 뒀어 안 뒀어?
둬서
그럼 성장해 나가는데, 아니 성장해 나가려면 그 진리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들어야 돼.
넓이 길이 높이 깊이로 계속 성장해 나가야지. 그래서 항상 그 어떤 복음을 전하더라도 그 복음에 뭐가 같이 나가야 돼?
단단한 식물이 뭐가 있다?
씨,
씨가 같이 나가야 돼. 그리고 해석까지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아니, 그리고 형, 우리가 그리스도가 머리를 뒀다는 것은 우리가 의의 병기로 드려진 거, 의의 군사 또는 군병으로 드려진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면 사생활이 있다, 없다?
없다.
사실 없어. 주의 군사가 무슨 사생활이 있어. 머리가 까라 그러면 까야지.
음,
아니, 봐봐, 형. 머리가 손 벌어 이 연필을, 볼펜을 집으라 그랬는데 커피를 들고 마시질 않나.
음,
핸드폰을 집으라 그랬는데 엉뚱한 거 이걸 짚고 말 안 들으면 안 되잖아, 형이.
어,
매매해지 그러다가. <laughs> 그래서 이제는 이제 그 형, 그 갈라디아서 6장인가 거기 보면 성령의 소욕하고 그 사람 생각의 소욕이, 육의 소욕이, 육체의 소욕이 서로 대적을 해, 안 해?
음, 해,
맞아. 대적을 한다고. 그럴 때 성령의 소욕으로 가면은 의를 이루는데, 그 육체의 소욕으로 가면 당을 지어, 당을 지어.
음, 음,
그래서 문제가 된다고. 자, 이제 요한복음 4장까지 해서 안에 거, 안에 거하고 물샘, 안에 물샘이냐, 바깥에 물샘이냐, 엔성령이냐, 그 뭐 에피성령이냐 그 얘기를 한 거잖아요.
음,
이제 저 뭐야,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 총론을 계속해서 하기도 하는 건데, 근데 이제 5장, 요한복음 5장을 가게 되면 살리는 것이 있고 죽이는 것이 있어요.
음,
살리는 것, 죽이는 것은 좀 나중에 하고, 아무튼 간에 형, 살리는 게 바로 아들 사역이야, 형이.
어,
아니, 요한복음 20장 그 21절에서 보게 되면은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러면서 아들 삼기를 했어, 안 했어?
했어.
그 다음에 숨을 내쉬며 그래서 범죄 이전으로 회복을 시켰지.
음,
그리고 성령을 취하라 그랬어, 안 그랬어?
음,
지금까지 했던 말이 성령이니까 그걸 다 취하라 그런 말이야.
어,
근데 그 말씀을 상속받았으면 저들을 말씀 사랑으로 살려, 안 살려?
살려.
원뜻으로 살려주는 아들 사역 시대로 가는 거라고. 그래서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을 것이요.
음,
아니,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사하면 사,
그대로 두면.
그러면 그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으면 우리가 원뜻이 되어졌기 때문에 원뜻 저자가 된 거잖아.
음, 음, 음,
원본이 되어진 거잖아. 그렇게 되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 저들은 들을 데가 없으니까 죄 가운데 죽어가 안 죽어가.
음,
그래서 그 죄에서부터 완전히 우리를 끄집어내야지.
음,
자, 그래서 뭐라 하냐면, 절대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와 안 나와?
나와,
그 다음에 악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들어가 버렸어. 근데 우린 이미 심판 다 받았기 때문에 생명으로 옮겨졌어, 안 옮겨졌어?
음, 옮겨졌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었기 때문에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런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요한복음 1장이 베레시트, 처음에 베레시트 에나르케로 시작하잖아요.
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되는 거고, 형 이제는 되어진 상태에서 출발해야 돼.
어,
그 다음에 2장은 새 것과 옛 것이요. 그 포도주를 그 새 포도주 언약으로 바꾸는 내용이야, 그것도.
음,
근데 3장은 위에 것과 아래 것. 니고데모 질문에서 위로부터 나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4장은 안과 밖이야. 그 물샘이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 그 내용을 얘기하는 거지. 근데 이제 5장은 살리는 것과 죽이는 것의 그 얘기이기도 하다고.
음, 음,
자, 일단 그 다음에 6장은 오병이어인데 영의 양식하고 육의 양식을 그것도 나누는 거예요, 형이.
음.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 요한복음은 양과 염소를 착착 갈라버려, 안 갈라버려?
갈라버려.
갈라버린단 말이야. 이렇게 갈르는 거야, 양과 염소. 자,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